안녕하세요, 이소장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자리에 앉았습니다. 차분차분 조용하게 그리고 짧게 말씀드릴게요. 어, 그러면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오 년 계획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연말 아마 약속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가슴 설레이고 오랜만에 만나는 주변의 또 지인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겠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내가 어떤 투자를 할까? 어떤 운동을 할까? 건강을 위해서는 또 어떤 인간관계를 맺을까? 내지는 어떤 자기 개발을 할까? 많은 계획이 있으시죠? 그렇다면 저는 또 부동산 또 여러분께 조언을 해드리는 분으로서 어, 감히 전문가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같이 공부를 하고요. 저도 오랜 투자들을 하면서 제가 뭐 느꼈던 어, 노하우라든가 아니면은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방법들로 녹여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같은 그냥 투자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좀 더, 어, 여러 방면에 했었다 라는 말씀만 드리고, 어, 이십오 년 저도 항상 연말이면은 계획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음, 여러 가지 기조를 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이십오 년에는 여전히 똘똘한 한 채라는 부분, 그리고 똘똘한 지역이라는 부분으로 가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으니까 길게 하지 않고요. 어, 그 중에, 예, 강남권 요즘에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얼마 전에 개포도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또 삼전동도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가 또 지명하는 이 법정동들은요, 뭐 송파구나 강남구에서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주거 전용, 이종 일반 주거지의 주거 전용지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노후도를 이미 육십 퍼센트 이상 다 충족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그와 더불어 보유를 하고 가실 때에는 그 지역이 재개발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많은 수요층들이 찾으면서 지가 상승도 할 수 있어야 안전한 보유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까지 생각할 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재개발도 이슈가 있고 진행하고 있지만 보유하고 있는 동안 안전하게 지가 상승과 많은 수요층들이 찾을 곳이다 라고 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송파구 말씀드리겠습니다. 송파구 안에서 법정동 중 삼전동을 말씀드릴게요. 그 이외에도 송파구에는 여러 또 법정동이 있습니다. 뭐 잠실이 가장 유명하긴 하지만요. 석촌동도 있고 송파 일 동, 이 동도 있고 뭐 다 있지만 제가 삼전동을 말씀드리는 거는요. 가장 고가의 아파트 단지들이 함께 밀집되어 있는 그 섹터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앞으로 주거벨트에 있어서 중요 위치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곳에서도 또, 어, 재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송파구 안에서 삼전동의 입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삼전동이거든요. 이 입지는 위에서 보시는 잠실동과 함께 주, 중요한 아, 아파트들이죠. 엘리트라고 하는 곳들입니다. 이거 보면은 트리줌. 지금 송파구 안에서 삼전동이라는 입지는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은 저 위에 잠실동의 중요한 엘리트라고 하는 곳이죠. 그리고 레이크 팰리스까지 일, 이, 삼, 사 단지까지 재건축이 된 곳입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또 이슈가 돼서 어, 새 아파트 얼죽신 중에 하나인 헬리오시티. 요런 속에서 그리고 가장 좌측에 아시아선수촌, 그리고 우성 일, 이, 삼, 사 차가 재건축을 기다리고 있고 우성 사 차까지 재건축을 기다리고 있는 이런 곳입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표시한 곳에 아주 핫한 곳이죠. 가장 송파구의 중심축이면서 고급 주거 단지입니다. 그곳에 살짝 끼어 있는 곳이 바로 삼전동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려요. 길게 말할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의 지가 상승? 지가 상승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면 될까요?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역에 우리나라의 최고의 학군 일 번지인 대치동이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아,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죠. 어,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고급 주거지가 되기 위해서는 아직은 예, 학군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리고 직주 근접은 당연합니다. 다 강남권이라고 하는 이 라인에 가장 인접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직주 근접은 뭐 일, 이 분 내에 가능한 직주 근접, 삼성동 일대, 그 유명한 지금 삼성동 일대가 혹시 보이시나요? 삼성동은 또 어떻습니까? 앞으로의 어마어마한 아, 인구가 몰려들 곳이죠. 음, 앞으로 이곳은 삼성동 지비씨 타워 그리고 어, 복합 타운이 들어옵니다. 복합 환승센터라고 하죠. 아, 이곳은 G, 어, 지티엑스의 뭐 A노선과 C노선 등 들어올 또 앞으로의 역들이 이곳에 굉장히 많은 곳들이 있죠. 특히나 어, 지비씨 타워가 완성이 되고 그다음에 환승복합 센터가 완성이 됐을 때는요, 한 육십만 정도의 하루에 유동 인구가 발생을 하고 어, 이에 따른 종사자들도 그에 못지않은 삼십만 이상 된다 했을 때는 앞으로의 주, 주변의 수요에 대한 주거는 바로 이 송파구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치동 일대나 도곡동 일대 그리고 저 위에 압구정이나 청담동은 너무 고가이니까 종사자들이 아니라 사장님들만 거주를 하시겠죠. 네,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 어, 앞으로의 수요층들 주거 지역으로서 이 배후 소유지가 고급 주거지가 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이미 고가의 아파트들 포진되어 있는 속에서 어, 주거지역, 이종 일반 주거지라고 하는 소형 주택 단지가 바로 이 삼전동이기 때문에 제가 삼전동을 여러분께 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그냥 그냥 이 소형 주택 자체가 앞으로 떨어질 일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어, 그 가치나 지가 상승이라든가 주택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인 것은 당연한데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 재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면 거기에 따른 또 하나의 상승, 두 배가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특히 어, 소액을 가지고 계신 분들, 소액으로 투자나 아니면은 주택 마련을 위한 분들에게는 특히 어, 지역은 마음에 안 들고 내 금액은 그곳에 맞고, 그러니까 소액으로 할 때는 사실 내가 원하는 지역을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분들께 한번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추천드리는데 이곳에 지금 모아타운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 모아타운 삼전동 하면은 얼핏 그래도 재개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많은 또 폐단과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어, 아실 거예요. 네, 삼전동에 대해서는 특히 강남권에 대한 부분들은 많은 반대에 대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시나 구청에서는, 지자체에서는 어, 이곳에 대한 반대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어, 지정을 잘 해주지 않는 경향이 있죠. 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어떤 거래가가 상승해서 투기 수요가 모이기 시작하는, 점점 집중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어, 탈락 이유가 너무 많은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투기 수요가 몰린다 라는 부분 때문에 탈락을 시키기도 하는 곳이 강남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럼 그런 곳이 거기서 끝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문을 내지 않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뒤에서 다시 진행을 하고 동의를 받고 신청을 하고 하는 작업들을 하는데요. 외부의 외지인들과는 굉장히 단절을 하고 비밀리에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노후도가 다 충족이 되거든요. 어, 그리고 난이도도 낮습니다. 난이도가 낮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어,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는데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공동주택의 비율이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삼전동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삼전동 상단 부분은 제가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상단 부분은 준주거지라든가 상업시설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이슈가 삼전동에 대한 많은 또 반대에 대한 음, 이슈가 있었던 곳이 바로 이 상단 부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임대 수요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준주거지 또 수요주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근생 꼬마 빌딩이라고 하죠. 가치가 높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절대 아파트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제외한 하단 부분이라고 할게요. 이곳을 하단 부분이라고 합니다. 아, 이 하단 부분은 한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눠서 A, B, C 구역으로 나눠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주거 전용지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떤 반대를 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혼돈이 되실 텐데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상단 부분은 어떤 반대에 대한 부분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진행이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가장 큰 걸림돌이죠. 그런데 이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보다는 투기 수요가 자꾸 몰릴 것에 대한 걱정을 하는 부분이 가장 큰데 지금은 굉장히 뒤에서 조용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사실은 이거 많은 분들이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또 그쪽에 많은 문의와 수요들이 있으면 취준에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래도 저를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고급 정보를 가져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말씀드립니다. 아, 지금 하단 부분에 있어서는 세 개 구역으로 나눠서 모아타운을 하고 있고요. 이 일대가 바로 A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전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일부 구역이 B구역. 그리고 이 하, 아, 사, 오른쪽이 C구역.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노후도는 이미 당연히 육십 퍼센트 이상, 아, 모아타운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맞추고도 남는 것이고요. 제가 난이도 말씀드렸잖아요. 살짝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래도 자세한 부분을 좀 아셔야 되니까 이 A구역 같은 경우에는 전체 소유주가 한 이천이백오십구 호 정도 돼요. 근데 이곳에서 어, 공동주택이라고 하죠. 공동주택이 얼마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여기 공동주택이 이천백칠십육 세대입니다. 여러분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 우리 모아타운 동의율 얼마 받죠? 아, 네, 다 알고 계시군요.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를 받아야 되는 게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공동주택이 구십 퍼센트 이상 넘는다고 하면은 팔십 퍼센트 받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차 동의율은 쉽게 받을 수 있다. 단 이 차 동의율 부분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권리가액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권리가액 부분이, 어, 이 차 동의율인데 강남권에서는 이 차 동의율 받기가 쉽다라는 말씀들을 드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 분양가가 높게 책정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곧 지가 상승이 높은 곳이기 때문에 예, 분양이 잘 되거든요. 그리고 알아보겠습니다. B구역 같은 경우에도 노후도 이미 다 맞췄죠. 그리고 세대수가 여기는 지금 소, 토지 등 소유자가 이천육십이 세대이고요. 그 다음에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곳은 천구백구십구 세대예요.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난이도가 낮다, 동의율 받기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C구역 같은 경우에 아, C구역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어, 세대수가 이천이백사십육 세대이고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도 이천백구십 세대. 어마어마하네요. 예, 다 평균적으로 공동주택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동의율 팔십 퍼센트만 받아야 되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난이도가 낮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알아볼 것들은 무엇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차 동의를 받기 위해서 어, 앞으로 감정가가 잘 나올 것이냐라는 부분인데, 음, 지금 전체적으로 이 에이비씨 구역이 비례율 부분을 얼추 추진위에서 책정을 했을 때에는 이미 백삼십 퍼센트 이상은 넘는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봤을 때 보통 우리가 재개발에 있어서 백이십 퍼센트가 안 나오고 백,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가 안 나오는 곳이 너무 많아요. 특히 모아타운의 어떤 사업 방식 특성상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이미 백삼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봤을 때는 한 가지, 딱 한 가지만 잘 넘어가면 됩니다. 참고로 이거 비공식으로 저희가 알아본 건데요. 추진위에서는 절대 저희를 만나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리겠지만 이미 동의율은 어느 정도 걷어놓고 신청일이 여러분 대충 이월 초입니다. 조용, 조용하셔야 돼요. 이거 발설하면은 아마 굉장히 싫어할 텐데요. 네, 그 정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은 여러분 제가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우리가 앞으로 주거지역에 내 집 장만을 하고 그리고, 어, 거주를 할 수도 있고 투자를 할 수도 있다 할 때에 이런 앞으로 가장 가치가 높을 강남권, 어, 로얄시티라고 할게요. 그런 곳에서 보유를 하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가치, 주택가격이 상승할 수 있으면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곳. 어, 전세가가 또 굉장히 높은 곳이 강남권이기 때문에 전세를, 어, 놓고 내가 보유를 했을 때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한 일억 원 남짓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신데 어디엔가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요. 당연히 일억 원 남짓이면 약간은 좀 외곽지 하셔야 된다는 거 저도 압니다만 그런 곳 관심 안 가지시고요. 요런 예, 중심축 로얄시티에도 그 정도로 소액 일억 원 남짓으로도 보유를 하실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 여러분께 오늘 연말 선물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